안녕하세요. 홈지니 윤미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요, 단층입니다. 단층인데 이제 따끈따끈한 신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공된 지 이제 얼마 안 된 그런 주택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특이한 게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전원마을 단지 컨셉이 단층 구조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오시면 제 우측에 있는 집은 금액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삼억 이천이고요. 두 동이 완공이 되었는데 제 좌측에 있는 집은 이억 구천입니다. 평수는 이억 구천, 주택 면적이 조금 더 작고요. 그럼 이제 나왔으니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토지 면적 같은 경우는 공유지분 별도로 해서 백육십오 평입니다. 그러니까 알땅이 이제 백육십오 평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건축 면적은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제 삼십 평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아까 금액 말씀드렸죠? 얼마라고요? 삼억 이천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여주시 가남읍인데요. 점동면 소재지 같은 경우는 자차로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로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점동면 청안리에 있는 소재지를 바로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전원마을 위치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소재지를 정확히 금방 흘리면서 말씀드렸죠. 가남읍 태평리까지 나가시려면 자차로 한 십오 분 정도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금방 말씀드린 대로 아, 난 빨리 마트 가야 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안리로 이제 이동을 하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태평리에서 조금만 더 나가면 이제 부발입니다. 그럼 태평리에 있는 성남 정원간 고속도로까지도 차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내로 이제 이동을 하실 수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반시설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현재 지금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면서 개별 정화조를 사용을 하는 곳입니다. 그럼 홈지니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보통 한동 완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입주하시고 한동 완공을 해주시고 또 이제 입주를 하시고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됐었는데요. 요번 같은 경우에는 두 동이 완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오셔서 제 왼쪽에 있는 집도 보시고 오른쪽에 있는 집도 보시고 하시면 이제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타입의 디자인 내부 구조부터 외부 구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단지 내 도로 같은 경우 육 미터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은 맨 안쪽에 있는 집이에요. 따라오세요. 네, 이렇게 지금 주차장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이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지상 주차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은 이제 준공을 위해서 이제 주차 라인 한 대는 이제 그려놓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옆에 지금 레이차가 주차가 되어 있잖아요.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되시면은 작은 소형차나 에스유브이차, 승용차 이렇게 두 대씩은 충분히 이제 되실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지인분들이 놀러 오셨다 하면 조금 안쪽으로 붙이셔가지고 여기 옆에도 좀 주차를 이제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두 대는 하실 수 있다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계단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보강토의 이제 높이가 있기 때문에 계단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오르락 내리락 하기에 힘들지 않게끔 외부 안전바를 미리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전바를 잡고 계단으로 이제 올라오시면 됩니다. 대문이랑 펜스까지 모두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당 구경하러 가시죠. 네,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습니다. 왼쪽에는 지금 이미 텃밭 공간을 마련해 주셨고요. 텃밭 공간 외에 이제 펜스 앞으로 이제 화단을 좀 만들 수 있는 구획을 설정해 주셨고, 나머지는 이제 잔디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디딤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관이랑 거실 앞에 이제 석재 데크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제 우측에 이제 부동수전이랑 그 다음에 개별 정화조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텃밭 공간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가 텃밭 공간입니다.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는 보통 이제 토지 면적 자체가 조금 작은 토지가 아니고 좀 넓게 넓게 구획을 나누어 주신 그런 전원마을 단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 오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텃밭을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소일거리로 이제 자급자족을 많이 하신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정말 배추를 심으셔도 되고요, 무를 심으셔도 되고요, 지금 고추를 심으셔도 되고요. 아무거나 이제 심으셔서 이 공간을 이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바로 카메라 쪽에 있는 마당 공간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요렇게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잔디마당 공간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펜스 앞에 화단 공간, 여기 지금 한 나무 네 그루, 다섯 그루 정도 이제 식재를 해주셨고요. 그 외에 지금 다른 것도 이제 심어주셨는데 지금 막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 공간을 이렇게 화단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이제 석재 데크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옆 통로 공간에는 이제 파쇄석이 이제 깔아 있음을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옆 통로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그래도 좀 작지가 않아요. 바로 이제 왔다 갔다 이동하실 수 있는 통로에는 지금 파쇄석 자갈이 지금 깔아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석재 데크입니다. 요 데크 같은 경우는 제 좌측이 거실, 그리고 조금 더 가시면은 여기 지금 현관입니다. 그래서 현관에서부터 이제 거실까지의 넓게 석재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외관 살펴보시고 안에 내부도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살펴보시고 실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에는 경량 철골 구조로 이제 건축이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단층입니다. 이 앞에 쓰리룸인 구조고요. 전체적으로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색상이 약간 진한 갈색이 아니고요.
옅은 갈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나오셔서 보시면 색깔이 더 훨씬 더 이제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외부 등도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같은 동일한 내장재를 이제 여기 외부 현관에도 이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포치 공간인데 자연스럽게 이제 비하고 눈을 가릴 수 있는 가림막의 형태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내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저는 지금 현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키 큰 신발장 세 칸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에 타일 시공, 벽면도 모두 이제 깔끔하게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색상 같은 경우는 약간 옅은 색깔 그레이톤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안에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들어가시죠. 네, 저는 지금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단층 같은 경우에는 제 우측에 이제 거실이고요. 좌측에 이제 주방이랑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같은 경우에는 총 합쳐서 세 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일단 거실 먼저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가시죠. 네, 이제 여기가 거실입니다. 야, 누가 봐도 여기에 지금 월 부분에 이제 포인트 시공해 주셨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아, 티비를 배치해야 돼 이렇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템바보드로 시공을 해주시고 그 위에다가 이제 우드 보드를 하나 더 얹어주셨어요. 그래서 입체적인 그런 시공을 해주신 걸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럼 전체적으로 지금 벽면 색상은 약간 연한 아이보리 톤에 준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그 화이트에서 크림 한 방울 떨어뜨린 그런 색상 옅은 느낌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이제 정남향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스템 창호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석재 데크가 이제 넓게 시공이 되어 있었어요. 아까 이제 외관에서 보셨다시피 단차가 깊지 않기 때문에 편리하게 앞마당을 오고 가고 이용을 하실 수가 이제 있습니다. 거실 넓이 한번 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거실이랑 주방이랑 마주보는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주방까지의 폭이, 여기 폭은 다용도실이 아니에요. 어, 싱크장에 있는 미드웨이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 점 사육팔에요. 사 점 육이가 나옵니다. 그런 넓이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티비를 정확히 배치를 하시고 이쪽에다가 이제 소파를 두시면 이제 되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천장 같은 경우는 거실서부터 주방 끝에까지 우물정 천장 시공법으로 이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답답함이 덜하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높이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일칠이 나옵니다. 평상시에 좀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높은 그런 천장 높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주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주방으로 넘어가시기 전에 잠깐 여기 벽면을 살펴보시면요. 벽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보일러 조적이랑 그다음에 스위치랑 월패드까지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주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주방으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보시다시피 동선이 이렇게 디귿자 동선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식탁 겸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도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의자만 두시고 생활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식탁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조리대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넘어오면 여기 앞에는 지금 개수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 댓글 중에 수압 좀 체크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물을 한번 틀어봤는데 얘는 삼 단, 이 단, 일 단 이렇게 이제 수압 조절을 할 수 있는 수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누르면 분사 형식이 되는 그런 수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로로도 돌릴 수가 있어요. 상하부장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삼 구 쿡탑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도 하츠 제품으로 매립 후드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넘어오시면은 이제 우측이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보시기 전에 보시면 큰 냉장고를 두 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주방에서도 냉장고를 두 대 넣으실 수가 있다는 점을 먼저 안내해드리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용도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다용도실로 들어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세탁기 수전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콘센트 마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안쪽으로 매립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아직 마감이 덜 된 상황입니다. 입주하시기 전에 마감 더 해드릴 거고요. 하단부에는 이렇게 베이지 색깔 타일이 시공되어 있는데 위에 상단부를 보시면은 깔끔하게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터닝 도어가 있기 때문에 바로 뒷통로로 왔다 갔다 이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밖에는 지금 왔다 갔다 할 통로 폭이 이 정도 나오거든요. 일 미터 넘는 폭으로 이제 도보하실 때 편리하게끔 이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다용도실 넓이가 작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직렬로 두 대 워시타워 두셔도 되고요. 통돌이 세탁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병렬로 두 대를 대줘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왼쪽 벽면을 보시면은 여기 벽면 공간이 또 남기 때문에 냉장고가 한 뭐 세 대, 네 대 있어 하시는 분들도 이쪽에다가 냉장고를 설치하셔도 이제 될 것 같고요. 이제 콘센트가 있는 쪽으로 냉장고를 배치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이 공간에다가 이제 수납장을 짜셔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이제 활용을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용도실에서 나갈 건데요. 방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나와서 저는 이제 왼쪽에 있는 방으로 갈 겁니다. 이제 방 같은 경우는 현관에서 들어오셔서 이렇게 바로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방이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제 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예, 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복도 공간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뒤에 보이시는 게 이제 욕실이고요. 그 다음에 좌측, 그리고 우측, 우측에 있는 방과 욕실 사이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로 이루어진 구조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왼쪽에 있는 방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욕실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이제 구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방을 이제 메인 마스터 룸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우측에는 지금 붙박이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화장대도 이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아까 거실에서 보셨던 시스템 창호도 안방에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방 넓이를 먼저 재보도록 할게요. 방 넓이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사영팔에 삼 점 오육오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오셔가지고 옆 벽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벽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포인트 벽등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 이 등 같은 경우는 저쪽에서 켜도 되고 여기에서 켜도 되네요. 그러니까 침대를 배치하셨을 때 침대 등이잖아요. 왼쪽에 있을 때에도 내가 껐다 켰다 할 수가 있고, 오른, 오른쪽에 누우셨을 때에도 이렇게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서등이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따로 이제 독서등을 안 두셔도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와서 제가 화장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장대 같은 경우에 제가 아까 붙박이장 열 폐 이제 설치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거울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수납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툴만 두시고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화장품을 아래쪽에다, 사실 위에 쪽에다가 세워두면 먼지가 굉장히 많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안쪽에다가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안쪽에다가 이제 보관을 충분히 화장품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이 또 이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방 안에 욕실이 있기 때문에 욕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지금 환풍기 열심히 돌아가고 있고요. 환기창은 없습니다. 미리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 앞에 이제 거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 있습니다. 샤워를 하실 때에는 지금 해바라기 수전이 없고요. 그리고 지금 이 부부 욕실 공간 자체가 그렇게 많이 넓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뭐 샤워 파티션을 두셔서 이제 샤워하실 공간을 마련해 놓는 게 아니고, 그냥 바로 샤워하실 분들은 여기에서 샤워기 앞에다 두고 여기서 이제 샤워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변기 있고요. 젠다이 공간 끝에서 끝까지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까지 있는 거 확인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동선상 아까 복도 공간을 제가 잠깐 보여드렸잖아요. 방 옆에 욕실이 있는 구조로 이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욕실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공용 욕실인데요. 욕실 들어가시기 전에 잠깐 이 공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키 큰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전원주택이 이곳저곳에 이제 수납장이 약간씩 부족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불편함을 해소를 시켜 주시려고 여기에다가 키 큰 수납장을 이제 미리 설치를 해 주셨어요. 그래서 뭐 옷장에 안 들어가는 용품들이나 아니면 욕실 용품들이나 아니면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청소 용품들이나 아니면 주방에서 쓸 수 있는 용품들이나 여기다가 잔짐을 이제 보관을 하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욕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그러니까 안방에 욕실이 하나 있었고 이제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총 욕실이 두 개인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환풍기 돌아가고 있고요. 샤워 파티션 들어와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있고요. 그다음에 세면대랑 젠다이랑 변기랑 커다란 이제 거울형 수납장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두 번째 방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용 욕실에서 이렇게 나오시면은 보시다시피 방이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옆에 붙어 있죠? 여기 안쪽에 있는 두 번째 방 먼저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네, 지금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지 같은 경우 동일한 이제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넓이 같은 게 넓이를 이제 재보면 어느 정도의 내가 수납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이제 짐작하실 수가 있잖아요. 삼 점 삼입니다. 한 자에 삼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열 자에서 열한 자 정도 되는 넓이로 지금 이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이제 시공이 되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문을 닫고요. 여기 안에 공간이 상의 하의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일단은 이불도 같이 넣으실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긴 옷도 넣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제 이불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붙박이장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제 바로 앞에 이렇게 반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동일한 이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옆으로 오시면 침대 포인트 벽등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침대를 배치하신다면 누워서 내가 불을 켜도 어렵지 않게 불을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다는 점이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방 남았는데요. 마지막 방 보러 가도록 할게요. 마지막 방 같은 경우에는 나오셔서 아까 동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바로 우측에 있는 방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각 방마다 제가 지금 두 번째 방까지 보여드렸잖아요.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에는 에어컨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세 번째 방 중에 유일하게 지금 이 방에만 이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는 점을 미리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삼 점 사일삼이에요. 이 점 칠육오가 나옵니다. 두 분이서 거주하실 경우 안방을 메인방으로 쓰시면서 거기도 이제 붙박이장이 있었잖아요. 그럼 남는 공간을 두 번째 방에다가 서재나 이제 취미방이나 게스트룸으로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을 이제 받으실 수 있는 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여기에 나오시면 건축된 단층을 한 동만 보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두 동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억대 후반부터 삼억대 초반까지의 물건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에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홈지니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운데 정말 몸 관리 잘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